안녕하세요. 잡학다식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은 공산진영이 무너진 계기는 무엇이었는가 88 서울올림픽이라는 제목의 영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세기 후반은 냉전의 시대였습니다. 미국과 소련이라는 두 나라 사이의 전쟁만은 아니었습니다. 자본주의 국가와 공산주의 국가 간의 전쟁이었습니다. 미국은 자본주의 국가를 대표했습니다. 영국, 프랑스, 서독, 일본, 한국 등의 나라가 이들 편이었습니다. 소련은 공산주의 국가를 대표했습니다. 동독, 폴란드, 헝가리 등 동유럽 국가와 중국, 베트남, 북한 등이 이들 편이었습니다. 인도를 중심으로 미국 편도 소련 편도 아닌 제3세력을 주장하는 목소리도 있었지만 힘은 크지 않았습니다. 공산주의 세력은 1989년 동독이 무너지며 와해되기 시작했습니다. 폴란드는 1989년 4월 공산주의 정권이 무너졌고 헝가리는 1989년 10월에 공산주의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1991년 12월 소련이 해체되면서 냉전은 끝이 났습니다. 아직 공산주의 국가로는 중국, 북한, 라오스, 쿠바 등이 있지만 공식적으로 공산주의와 자본주의 세력 간의 냉전은 끝이 났습니다. 이 당시 공산주의가 무너진 원인에 대해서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우선 공산주의의 비효율성이 거론되고 있었고 독재 정권의 문제점도 있었습니다. 국민의 요구를 무시하는 정권의 문제점, 평등을 주장하지만 계급적인 불평등 사회 구조 등도 지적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주된 변화의 이유는 그 당시 소련 서기장 미하일 고르바초프의 페레스트로이카와 글라스노스트일 것입니다. 고르바초프는 폐쇄적으로 운영되던 공산주의 체제에 개혁과 개방을 주입하여 공산주의 국가의 변화를 이끌어내고자 했습니다. 1989년 동유럽 국가에서 시민들의 시위가 일어나 공산주의 정권들이 차례로 무너질 때 소련이 군사적으로 진압하지 않은 것은 고르바초프의 개혁 개방 정책 때문이었습니다. 1960년대에도 동유럽 공산주의 국가의 시위는 있었습니다. 당시에 소련은 탱크 부대를 파견해서 무력으로 시위를 진압했습니다. 하지만 1989년의 시위에서는 군대를 파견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이때에도 소련이 군대를 파견했다면 동유럽 공산주의 정권이 이처럼 한꺼번에 무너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르바초프의 정책이 당시 변화의 주된 원인이었던 것은 맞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1989년 공산주의 붕괴가 단순히 고르바초프의 개혁과 개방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동유럽 국가의 시위에 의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정권 붕괴의 한 원인은 될 수 있지만 주요 원인은 될 수는 없습니다. 동유럽이 공산주의를 버린 주 원인은 공산주의의 비효율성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공산주의의 비효율성을 직접 느끼게 했던 사건이 바로 1988년 서울올림픽이었습니다. 88 서울올림픽은 동유럽이 공산주의를 버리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습니다. 1945년 냉전이 시작되면서 자본주의가 옳은가 공산주의가 옳은가 하는 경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미국은 자기 편 국가들의 많은 원조를 하면서 자본주의 국가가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 했습니다. 소련도 마찬가지로 공산주의의 우수성을 증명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몇십 년이 지나도 눈에 띄게 발전한 나라는 없었습니다. 자본주의 국가든 공산주의 국가든 똑같이 못 사는 상태였습니다. 전 세계 경제학자들은 선진국이 아니면서 1970년대부터 빠르게 성장하는 국가를 발견합니다. 한국, 대만, 홍콩, 싱가포르였습니다. 모두 자본주의를 채택한 나라입니다. 이 국가들은 1980년대에도 계속 성장합니다. 특히 한국과 대만은 경제 발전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과 대만의 발전은 전 세계 모두가 알고 있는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 특히 유럽에서는 동아시아의 작은 나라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었고 발전해봐야 얼마나 발전했겠나라고 생각했습니다. 1988년 9월 서울올림픽이 열렸습니다. 서울올림픽에는 미국 편 국가, 소련 편 국가 모두 참석했습니다. 전 세계 모든 국가의 참석은 꼭 12년 만이었습니다. 이때 수도 서울의 모습이 전 세계에 생중계됩니다. 1950년 한국전쟁 이후 엄청나게 발전한 대한민국의 모습이 전 세계에 생중계된 것입니다. 30여 년 사이에 발전하고 달라진 모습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대한민국의 발전한 모습에 가장 충격을 받은 것은 동유럽이었습니다. 한국은 1950년대까지 분명한 후진국이었습니다. 동유럽 국가와 비할 바가 못 되었습니다. 그런 한국이 1988년 동유럽 국가보다 발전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동유럽 국가들은 공산주의 체제에서 지낸 40년 세월이 잃어버린 시간이었다는 것, 자본주의 체제에서 더 잘 살 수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1988년 서울올림픽은 동유럽 국가들이 공산주의를 버리게 한 주된 원인이었습니다. 아마 한국이 세계사에 크게 기여한 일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성경 말씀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역사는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오늘 참고도서는 말하지 않은 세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